야, 이렇게 오렌지 파이가 또 새로 나왔는데 왜 이 오렌지는 산딸기를 이기지 못하는 것일까? 산딸기는 가격만 비싸고 오렌지가 더 맛있는데 하드웨어는 잘 만들어 놓고 소프트웨어 지원이 항상 부족해서 이 라즈베리 파이를 이기지 못하는 건데, 이전에 나왔던 오렌지 파이 파이브는 성능도 어마어마하고 오에스도 라즈베리 파이만큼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번에는 완성도 있게 만들었는데 이 새로 나온 오렌지 파이 제로 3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 OS 화면은 정말 깨끗하네. 아니, 블루투스 마우스를 왜 못 잡어? 아니, 파일을 못 읽으면 게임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이건 왜 이래? 나갈 수도 없고 꺼야 되겠네. 아, 이러니 산딸기한테 질 수밖에 없지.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얼마 전 제가 오렌지 파이 파이브를 리뷰하면서 상당히 극찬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오렌지 파이 제로 쓰리가 나왔습니다. 제로 투도 가격도 저렴하고 에뮬레이션 성능도 뛰어나서 호평을 받았었는데 이 제로 쓰리는 어떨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간단한 안전 정보가 이렇게 종이에 써 있습니다. 그리고 네, 뭐 외형은 지난번 제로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정말 작죠. 라즈베리 파이 제로 투보다 가로는 짧고 세로는 더 깁니다. 그리고 라즈베리 파이 포와 비교해보면 다 작죠. 가로 세로 훨씬 더 작습니다. 자, 그리고 전작인 오렌지 파이 제로 투와 비교해보면 뭐 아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위치, 포트 위치가 바뀌었죠. 제로 투의 경우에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타입C 잭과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잭이 붙어 있습니다. 이러한 전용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사용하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네, 뭐 이런 식으로 끼우면 문제될 게 없는데, 자, 하지만 이렇게 어댑터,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이렇게 에이치디엠아이 어댑터를 많이 사용하실 건데, 저도 뭐 이런 어댑터 사용하면서 옆을 제거까지 했는데도 뭐 이런 경우에도 이렇게 네, 들어가지가 않죠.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타입C 케이블을 수직으로 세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뭐 가능하긴 한데 저의 경우 이렇게 잘랐기 때문에 되는 거지, 이게 또 자르지 않은 어댑터면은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보드 자체가 사이즈가 너무 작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포트 배치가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랜 포트를 제거를 하면은 어느 정도 떨어뜨릴 수는 있겠지만 나스 같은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랜 포트 제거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네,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죠. 지피아이오 포트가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오 볼트, 노란색은 삼 점 삼 볼트, 검정색은 지엔디, 그리고 나머지 파란색은 데이터 전송용으로 쓰이는 그런 용도를 알기 쉽게, 한눈에 보기 쉽게 이렇게 색깔이 칠해져 있어서 네, 한눈에 보기 아주 편합니다. 자, 이 제품 오렌지파이 제로 쓰리 여기 자세히 보시면 올위너사의 에이치 육일팔이 사용되었습니다. 에이치 육일팔은 quad-core 콜텍스 에이 오십삼 일 점 오 기가헤르츠입니다. 자, 그러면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느냐, 뭐 간단하게 알기 쉽게 비교를 해보자면, 네, 이 파이 제로 투 더블유의 경우에는 quad-core 콜텍스 에이 오십삼 일 기가헤르츠입니다. 그리고 자, 제가 현재 흔하게 사용되는 라즈베리 파이 쓰리 비 플러스 모델이 없고 쓰리 시리즈에서는 지금 모델 A 플러스밖에 없는데, 뭐 쓰리 비 플러스와 이것과의 차이는 램이 이 A 플러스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이고 쓰리 비 플러스는 일 기가바이트, 그리고 랜 포트나 유에스비 포트 이런 게 빠진 것이 차이가 있고, 마찬가지로 씨피유는 quad-core 콜텍스 에이 오십삼, 그리고 이것은 일 점 사 기가헤르츠입니다. quad-core 일 기가헤르츠, 일 점 사 기가헤르츠, 그리고 이 제품은 일 점 오 기가헤르츠입니다. 자, 이렇게 뭐 순서대로 하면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성능 비교를 위한 마지막 기판 라즈베리 파이 포 quad-core 콜텍스 에이 칠십이, 씨피유는 일 점 오 기가헤르츠입니다. quad-core. 네, 같죠, 이거와. 하지만 지피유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오렌지 파이 제로 쓰리는 말리 지 삼십일 엠피 투인데 반해서 이 제품은 비디오코어 식스라는 지피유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벤치마크를 하면 두 배 정도 성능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뭐 이걸 가지고 유튜브라든가 일반적인 용도로 사용할 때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나 에뮬레이터를 돌릴 때, 예를 들어서 드림캐스트 게임을 한다, 이 제품은 완벽하게 돌아가지 않지만 여기서는 완벽하게 돌아가죠. 그 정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렌지 파이 제로 투 그리고 제로 쓰리 살짝 더 비교해보면 네, 사이즈가 더 작아졌죠. 보시면 가로 세로 다 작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램이 일 기가바이트로 한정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매한 것은 네, 사 기가바이트입니다. 램이 일 기가, 이 기가, 사 기가 뭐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일 기가바이트라면은 뭐 유튜브 같은 건 못 보죠. 이 당시에도 그래서 뭐 레트로 게임은 어느 정도 실행을 했는데 다른 멀티미디어라든가 이런 성능은 떨어져서 크게 뭐 실행을 못했던, 그래서 제가 이것을 사용했을 때도 멀티미디어 기능 뭐 이런 건 많이 떨어져서 뭐 리뷰를 아예 하질 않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바토세라도 나오지 않았는데 현재는 이 제로 투에 바토세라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바토세라가 없고, 자, 뭐 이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온 지 오래됐는데 제가 지금 리뷰하는 것은 자, 오렌지파이의 고질적인 문제 다들 아실 겁니다. 하드웨어는 정말 잘 만들어 놓죠. 성능도 괜찮고. 하지만 소프트웨어 지원이 네, 정말 뭐 사자마자 후회하게끔 만드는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보통 보여주기 때문에 저도 이거 맨 처음에 사서 뭐 되는 게 없어서 지금 리뷰를 거의 이, 삼 개월 정도 미뤘다가 지금 하는 건데, 자, 지금도 뭐 몇 가지를 설치해 봤는데 한번 같이 보시죠. 어떤가. 오렌지파이에서 최근에 만든 오렌지파이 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두 가지 OS 한번 테스트 해보고, 뭐 성능이 거의 같고 램만 차이 나기 때문에 Batocera 같은 경우에는 램은 일 기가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 Batocera 요걸로 설치해서 보는 것까지 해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투스 와이파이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블루투스 마우스를 쓰겠지만 일단 유선 마우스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켜졌습니다. 자, 오렌지파이 오에스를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 자, 오렌지파이 OS 설치는 오렌지파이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로 가셔서 오렌지파이 제로 쓰리, 자, 여기서 뭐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도 있고 오렌지파이 오에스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델 용량에 맞춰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가 끝나면 에처와 같은 이미지 burning tool을 이용해서 사 기가 메모리 이미지를 선택해주고 본인의 마이크로 에스디 선택, 그리고 플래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에스의 경우에는 다른 이미지 burning tool로 이미지 굽기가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로드에서 official tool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이미지 burning tool이 있습니다. 이 tool을 다운 받으신 다음에 startup, 그리고 이미지, 자, 오렌지파이 제로 쓰리 안드로이드 십이 이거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고 자, burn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 모니터에서 안 돼서 제가 미니 모니터를 연결하니까 아, 이 해상도 때문에 안 됐는지 뒷면에 있는 이 모니터에서 지금 안 됩니다. 자, 자, 일단 뭐 이걸로라도 해야 되겠죠. 아, 이게 모니터를 또 가리네요. 자, 뭐 일단 이걸로 보겠습니다. 자, 언어 Korean인데 이게 뭐죠? 아, 다 깨져버리네요. 아, 이게 자, 한국어가 안 됩니다. 자, 시작부터 모니터도 안 되고 한글도 안 되고, 야, 네, 쉽지가 않습니다.
자, 키보드를 또 연결을 해야 되겠네요. 자, 블루투스 키보드를, 포트가 하나기 때문에 이 마우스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키보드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와이파이도 연결을 하고, 자, 이렇게 설정이 완료가 되었고 재부팅이 됩니다. 자, 오렌지파이 OS. 처음에 이 오렌지파이 오에스가 나왔을 때는 안드로이드 앱이 호환되게 그렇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리눅스처럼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뭐 거의 리눅스죠. 네, 뭐 탐색기라든가 뭐 이런 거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블루투스 마우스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마우스가 또 안 나오네요. 어, 저게 쓰던 건데, 아니 둘 다 로지텍인데 이 마우스가 왜 안 나오지? 아, 이것도 마우스도 가리네요, 블루투스가. 자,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마우스까지 가릴 줄은 몰랐습니다. 자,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됐는데, 자, 이전 제품은 램이 너무 낮아서 웬만한 뭐 웹사이트라든가 이런 거 사용이 어려웠었는데, 뭐 한글이 안 나오기 때문에 네, 좀 쉽진 않은데, 아, 네, 그럼 다른데 한번 알리익스프레스 뭐 이렇게 정말 피씨처럼 사용하기에도 뭐 이 성능 자체가 그렇게 부족하지가 않아서, 네, 괜찮죠, 이 정도면. 아, 근데 아, 이게 한국어로 돼 있어서 여기 있네요. 네, 유에스. 아, 네. 자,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네, 뭐 이 정도면 사용할 만하죠. 정말 쓸만합니다, 이 정도면. 네. 예전에 제로 투는 십팔 달러 이 정도에 나왔었는데 일반적인 웹서핑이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부족하지 않고 일 기가바이트, 이 기가바이트 이십팔 달러, 네, 사 기가바이트 삼십삼 달러. 네, 그러니까 파이 제로 투와 가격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달러 거의 안 올랐습니다. 램 가격 때문에 가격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고, 제로 투는 유튜브 같은 거 아예 못했죠. 램이 너무 낮아서. 네, 뭐 로딩은 좀 걸리긴 합니다만, 네, 기본 사양이 이십 달러짜리인데 이 정도, 네, 유튜브도 볼 수가 있고, 아, 이게 <laughs> 참 글씨가 깨지니까. 자, 뭐 최신 영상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소리가 안 나죠? 소리가 안 나네요. 천팔십 피로 되는지. 예, 천팔십 피가 약간 끊기네요. 아무래도 이 브라우저 자체에서 플레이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쉽지 않은 오렌지 파이 OS 사용이었는데, 네, 뭐 여러 가지 앱들 뭐 충분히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자, 오렌지 파이 스토어도 있습니다. 카테고리, 어, 네, 게임 카테고리, 어, 들어가지지가 않네요. 카테고리로 들어갈 수가 없게 돼 있는데 이렇게 누르면 나오긴 하는데 카테고리라든가 이런 데로 들어갈 수가 없네요. 아무래도 이 featured 이쪽만 되는 것 같은데 뭐 눌러볼까요? 아, 그래도 안 나오고, 아, 밑에도 뭐 다 나오지가 않네요. 어, 로그인을 안 해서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아무튼 뭐 여러 가지 부실한 점이 정말 많습니다. 자, 하드웨어 이렇게 저렴하게 잘 만들어 놓고 항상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항상 부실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뭐 이런 것 때문에 안 팔리는 거죠. 자, 뭐 대부분 이 오렌지 파이 오에스는 사용을 안 하실 텐데 아무래도 다른 리눅스 쪽 가봐도 뭐 이런 한두 가지 문제가 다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럼 끄고 한번 안드로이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는 이렇게 모니터에서 잘 되네요. 네, 그리고 이 안드로이드는 티비용 안드로이드입니다. 이것도 좀 아쉽죠. 일반 안드로이드가 나왔으면은 뭐 게임기라든가 태블릿 개조하는데 사용을 할 수 있을 텐데 아무래도 이 티비박스 오에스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지죠. 아무튼 뭐 이 기기 자체가 이렇게 작게 나오고 저전력이고 뭐 나스라든가 티비박스용으로 이렇게 사용하라고 나온 것이기 때문에, 네, 네트워크 잘 되고 블루투스, 이거 아까 전에 안 됐던 마우스. 네, 결국은 하드웨어 문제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문제라는 거죠. 아, 네. <laughs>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자, 뭐 처음에 딱 이렇게 나왔을 때 브라우저도 없고 뭐 앱스토어 같은 것도 없죠. 그래서 이제 서드 파티 앱스토어를 받아야 되는데 브라우저가 없기 때문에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에이피케이 파일을 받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현재 설치를 했고, 네, 뭐 업데이트 뭐 이런 거 다 잘 나오고, 자, 뭐 이렇게 계속 하실라우? <laughs> 네. 호환 안 되는 앱은 또 호환 안 된다고 이렇게 나오고, 유튜브는 뭐 당연히 로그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되지가 않겠죠. 유튜브는 이렇게 나가버립니다. 유튜브 밴스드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영상 나오는데 아까 끊겼던, 자, 천팔십 피, 네, 천팔십 피 플레이 잘 됩니다. 자, 뭐 유튜브 천팔십 피 잘 돌아가고, 넷플릭스, 네, 현재 넷플릭스 화질은 풀에이치디는 안 되는 것 같고 칠이공 피인 것 같습니다. 네, 넷플릭스 화질이 좀 아쉽습니다. 자, 또 뭐 넷플릭스도 되는 걸 보니까, 네, 디즈니 플러스도 당연히 되겠죠. 네, 디즈니 플러스의 화질도 풀에이치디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칠이공 피로 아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뭐 할 수 있는 거는 많은데 뭔가 한두 가지씩 다 부족하죠. 뭐 피에스파이브 리모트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이제 에뮬레이션 게임들. 자, 티비박스용 오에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이패드로 연결해서 사용해도 됩니다. 자, 한번 레드드림. 아, 이 파일 불러오는 앱이 없어서, 야, 파일 불러오는 앱이 없어서 파일을 못 불러옵니다. 그러면 뭐 다른 것도 다 안 된다는 건데요. 아, 피에스피는, 어, 피에스피는 아예 먹통이네요, 먹통. 야, 이게 껐다 켜야 되겠습니다. 그냥, 네, 멈춰버렸습니다. 야, 멈춰버리네요, 아예. 자, 이런 frontend들이 되면은 정말 좋을 텐데, 야, 이게 뭐죠? 아, 여기서 그냥 뒤로 가기도 안 되고, 오케이 누르면 안 되고, 아, 또 꺼야 되겠네요. 자, 벌써 재부팅만 두 번 했는데 뭐 다 알아봤습니다. 네. 이런 에뮬레이터들 한번 실행을 해봤으면 좋았겠는데, 현재 오렌지 파이 제로 쓰리로는 에뮬레이터들을 이 안드로이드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바토세라도 아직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에뮬레이터에 있어서는 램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씨피유 성능은 같은 이 오렌지 파이 제로 투로 에뮬레이터 게임들 몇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지금 오렌지 파이 제로 투에서도 이 삼성 모니터에서 안 나오네요. 케이블 때문에 그런 건지 호환이 잘 안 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라즈베리 파이 쓸 때는 거의 없었던 일인데, 자, 이 만원의 행복에 나왔었던 이 모니터 또 사용을 해야 되겠네요. 드림캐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안되겠네요. 드림캐스트는 어렵습니다. 닌텐도 육십사, 뭐 이 정도는 돌아가겠죠. 네, 닌텐도 육십사 게임은 뭐 잘 돌아갑니다. 할만하죠, 이 정도면. 자, 뭐 닌텐도 육십사 하위 에뮬레이터들은 뭐 거의 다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네, 피에스 원까지는 아주 잘 실행이 됩니다. 닌텐도 육십사 하위 에뮬레이터들 그리고 아케이드 게임들을 거의 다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그 정도 성능이고, 유튜브도 천팔십 피 플레이가 가능한데 사이즈도 작고 뭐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 뭐 라즈베리 파이처럼 완벽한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라즈베리 파이에 대항하려면은 이런 오에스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제로 쓰리도 뭐 Batocera, 에뮬렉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그리고 안드로이드도 조금 더 다듬어서 뭐 안 되는 거 없이 나온다면 그래도 많이 활용이 될 텐데, 지금 나온 지가 몇 개월이 됐는데도 뭐 안드로이드도 파일도 못 읽어오고 이런 것은 좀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오렌지파이 파이브 쪽에 올인하는 건지, 이것도 틈새 시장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제품인데 나온 지 오래된 라즈베리파이 쓰리를 사긴 애매하고 그 사이 공간을 충분히 파고들 수 있는 그런 기판인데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소프트웨어가 부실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 아무튼 성능 자체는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나와 있는 소프트웨어의 완성도를 조금 더 높여서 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제조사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아이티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디아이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